녹화가 시작됐구만. 예, 방금 시작됐어요, 이건.
Cunning lad.
부스터 바로 팼네? 또 뭘 할까?
Now what? You again?
My life for Ner'zhul.
해줘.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근데 이거 딜이 안 먹히나, 지금?
You caught me.
모르겠네.
My life for Ner'zhul.
좋구만, 일단은.
You again?
그래. 먹어줘. 어우, 그래, 그래, 잘한다. 그래, 공속 빠른 거 그렇게 좋은 거 없지. 아, 이거 다 좋은데, 아, 이거 하나가 아쉽네. 원래, 캠을 100으로 하면은 이거보다 좀 넓은 화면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이게. 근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예, 이게 안 나왔네요.
Is near. I wish only to serve.
뭐 됐어요?
You caught me.
그거 하나 빼면 좋은데. 뭐야, 뭐 키웠어? 로토무 키웠네? 오, 두 마리 키운다고? 막을 수 있나, 이거? 깨비들이죠? 어우, 뭐야? 바꿨나? 아까 뭐 키웠었지? 아까 키웠던 게, 이 사람이 주프산도 키웠구나? 맞아, 맞아, 맞아.
You again?
일단 있어봐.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걔 말고. 그래, 걔. 그래, 잘한다. 그래. 부스터 나올 때까지만 하자. 아, 그래요? 아, 바로 패치할 거냐고? 너무 아쉽네요, 근데. 빨리 되는 대로 해야겠다. 폭스프로는. 지금 말고 되는 대로 빨리 폭스프로 해야겠어요.
I am here, mortal.
부스터 있네. 아, 잡혀라!
Asethapana.
됐습니다. 일단은 냅둬.
Evil is near.
그 다음에 뭘 키우지?
Bores me.
갈까 지금?
I am here, mortal.
가자. 형태는 뭐 나오겠지 뭐.
Evil is near.
운만 좋으면 뭐.
Now what?
아, 일단 케이시 있고, 두 마리 있네.
I wish only to serve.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됐어요? 한 마리든 두 마리든.
You again?
그래, 얘 있고, 얘 있고. 어우, 좋은 거 있다. 아니, 아, 그때 어떤 분이 뭐지? 자기랑 했던 거 올려달랬는데 그때 아, 그게 안 돼가지고. 아니, 됐다. 우와! 잡아! 못 잡았네? 5마리 나갔어? 아.
Do you see something?
딥상어동 잡히면, 아니!
Evil is near.
안 잡혔구만.
Thy bidding,
됐어. 써봐. 뭘 키울까? 어우, 강철통 키웠네.
I bow to your the damned stand.
죽음으로 내몰아주지. 아니! 좀 아쉽다. 아니, 캠이 좀
May I aid you?
안 됐네, 더 이상. 더 넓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된다. 다른 거 보죠. 오, 썬더레이 키웠네. 오, 다행이다. 뭘 키우지? 그렇다는 건가? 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땡시리님. 저분 되게 오랜만이시네? 예, 엄청 오랜만이에요. 땡시리님하고, 같이 했던 게 그때 스타 할 때 데저트 스트라이크인가? 같이 했었어요. 예, 기억납니다. 엄청 예전인가? 몇 개월 전, 6개월 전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Isherado.
예.
Andufala.
그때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키워주고, 이거 키워봐.
I give you my pledge my loyalty. I pledge my loyalty.
안되지? 야, 됐다, 하지마. 냅둬봐. 아, 부스터 키워야겠다, 그냥.
My strength is yours.
안되겠다. 나 부스터 두 마리 있었구나.
How can this old one help?
일단 냅둬봐. 아무것도 키우지 마세요. 이런 거나 그냥 좀 키워봐야지. 버터플. 썬더를. 오, 하리몽이네? 하리몽 좋지. 아, 공부요? 아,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구만. 그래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안 그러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아니. 오, 그래, 잘한다. 다행이다. 아, LED 켰구나. LED 좋지. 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지, 이걸? 포켓몬 디펜스를? 네. 어우, 다 PC로 들어오셨어요? 다?
You see something.
아, 모바일 한 명도 없네? 어이구, 감사해라.
Is near.
그죠? 그 다음에, 부스터 키울까? 버터플 키울까? 그래, 남자라면 바로 역시 부스터지, 화염이지. 이거, 예, 좋습니다. KC가 연결하구나.
How may I aid you?
여기 있네요. 됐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키울 수 있을 거예요. 버터플 500원이지. 맞지? 짠! 됐어, 500원이에요.
You caught me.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그래. 어우, 잘 버티네. 예, 잘 버티네, 되게. 점점 세지네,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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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래, 잡아, 잡아. 왜 여기 때려? 여기 때려야지. 아니, 아이! 아, 피 아깝네, 이거. 하나 아쉽다, 이거.
You see something.
꼬마돌이다. 망끼. 잡히세요!
Is near.
안 잡힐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엘게임님. 반갑습니다. 그가 참 갑자기 패치가 돼가지고 다들 막 뒤숭숭해요.
My strength is yours. I'll do my best.
Now what?
됐고. 워크3요?
How can I pledge loyalty?
거기서 받으시면 되는데. 거기 되지. 거기, 어디더라? 거기 M16 홈페이지 가면 돼요. 아, 안녕하세요, 도화진사님. M16 공식 홈페이지 가서 받으시면 돼요. 저도 어제 받고 하려고 했는데 계속 에러가 떠가지고, 아, 뭐지, 뭐지? 이유를 모르다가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이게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도와주사님. 이게 안 돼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렇게 계속 계속 도전하는데 안 돼서 그냥 예, 한 12시까지 도전하다가 끝났습니다.
Yisherado.
왜 안 잡히지 이거는? 잡혀야 되는데. 이건 잡혀야 되는데 안 잡히네. 힘들다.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일단 얘 하나 up 시켜주고 얘 하나 up 시켜주자. 됐다. 이렇게 해봐.
You caught me.
아, 내가 꼬마도 하나 안 되는데 두 마리도 줬어, 꼬마도를. 이거 굉장히 아쉬운데 이거. 아니. 잠깐만. 어우, 역시 헬가 세. 예, 강력합니다 그냥. 강력해요 그냥. 헬가. 역시 셉니다. 역시 헬가. 갓가. 아니. 됐구만. 화면 죽나? 와, 되게 커. 화면 되게 크죠? 저 원래 했던 거보다. 저번에 영상 찍을 때마다 이제 보실 때는 되게 좀 화면이 좀 넓었는데 시야가. 근데 이게 버전이 바뀌고 나서 없어졌어요. 그게 안 돼요 지금. 예, 폭스프로가 안 돼가지고 예, 어떻게 어찌어찌 와플로 하고 있습니다.
Nothing bores me.
아니, 됐다.
Yisherado.
아, 근데 와플도 진짜 모르겠네 이것도. 뭐지? 봐봐, 이거 자세히 봐야 돼. 이거 꼭 봐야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한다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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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니까. 아니구나. 아, 미안합니다. 괜한 의심을. 돈 모을까 그냥? 모으자. 뚫리면 하지 뭐. 어우, 여기 강초피 두 마리나 있네. 그래, 잘한다. 아주 좋아. 그래, 때려부셔, 때려부셔, 때려부셔. 이렇게. 아주 좋구만. 잘했습니다. 굉장해요. 이거거든. 그래, 때려부셔, 때려부셔, 때려부셔. 부셔. 그래, 킹드라. 아, 이 정도밖에 안 됐다니. 아쉽구만. 아, 좋은데 킹드라. 잡혔네 그래도. 다행이네요. 엉망에서 이기면 기분 좋지.
Evil is near.
아직도 안 나와 이게. 맵상어도 안 잡혔구만.
I am here, mortal.
화려몽 이거 됐어. 이거 키우자 이제. 아, 네 번만. 네 번만. 그러면은 자폭 데미지 있어요. 그리고 투구푸스는 그냥 하나씩 업해야겠네 이건. 지금 업하면 뚫릴 것 같습니다. 트레이드 나올 때마다 업해야겠어요 이건. 그리고 뭐지? 아마 알집인가? 예, 아, 알약을 끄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될 것 같은데. 잡히나? 오, 뭐야? 좋은 게 있었네 여기. 아, 이거 안 잡혀.
꼴이다.
Isherado.
아니, 나오라는 알통만 안 나오고 왜 좋은 것만 나오지?
Evil. Ah, child's play.
뭐 나쁘지 않지 뭐. 나왔나? 안 나왔구만. 잠깐만, 왠지 여기서 한 타이밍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이렇게 만들어봐. 나오나? 안 나오네? 우리 꼬마돌 좋지. 옛날에 격투를 한 것 같은데 한 번은. 아니었나? 모르겠네.
Now what?
어우, 많아. 어우, 썬더다. 그래, 얘 때려, 얘 때려. 썬더 때리지 마, 썬더 때리지 마. 그래요. 여기 갑시다. 잡아, 잡아. 지팡이로 그냥 두드려. 아, 괜찮아. 봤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팡이 가지고. 킹드라의 지팡이는 주술을 쓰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때려 패는 데 있습니다.
Do you see something?
오, 세레비다. 잠깐만. 아니, 이런 운 없었거든?
I am here, mortal.
잡히면 대박인데, 이거?
Isherado.
잡히려나?
I am here.
이런 거 잡히고 이기면은 정말 넘사벽으로 이길 수 있어요.
This battle bores me.
지금! 우와! 이럴 수가. <laughs> 잡히다니. 잡힐 줄 몰랐어. 저거 가보로 남겨놔야 돼. 이 영상은 무조건 올릴 거야. 이거는 무조건 올려야 돼요. 여러분에게 세레비의 무서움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여유를 부리면서 하면 안 되고 그냥 지금 바로 키워버릴게요. 예. 애나게 막. 그래, 이런 거 지금도 뚫리는데 세레비 나오면 일단 사람 나갑니다. 최대한 빨리 키울게요.
Evil is near. I am here, mortal.
아, 또? 뭐 있지? 콜 좋은 게 있네. 자, 일어나세요. 요정이요. 당신밖에 없습니다. 됐구만. 맞나요? 세레비예요. 네, 세레비. 전설 중에서 가장 극강이라는 그 세레비입니다. 그냥 키워주기만 하면은 끝나요. 이거는 뭘 키우지? 그냥 아무나 다 키워도 돼요. 이미 이겼으니까. 아닌가? 맞나? 모르겠다. 그래, 이거거든. 이거 보세요. 굉장하죠? 네, 세레비 파워입니다, 이게. 여기서 몸만 조금만 더 크면 되는데. <laughs> 세레비를 보고 나서 경악을 금치 못하네요. 네, 당연히, 당연히 그렇습니다.
Do you see something?
아니, 부활, 알통 안 나오네?
I am here, mortal.
났지? 독부시 또 났네? 그래.
You seem a little Have one for the
슬슬 마무리 준비해야지. 이거 해줘, 해줘. 그 다음에 꼬마 더 키워줘. 시간만 버티면 돼요, 이건. 아니, 애초에 그리고 뚫리지 않아가지고 이거는 뭐 되게 순조롭게 이기네요. 사실은 포켓몬 디펜스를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세레비 말고 그냥 일반 이런 포켓몬으로 승리하는 게 가장 좋은데, 보시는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오히려 그냥 빨리 잡는데 그런 걸 주력을, 아니 빨리 잡는데 그런 걸 희열을 느끼시더라고요. 그냥 이겨버리는 게. 이거 보세요. 아까 안 뚫렸는데 뚫리죠, 이렇게.
Sherado. For now, a Satabalana.
이거는 화리멍이네. 좋다. 왜 안 돼?
You seem a little odd.
아, 아니구나 아직.
Have one for the house.
됐다. 자, 이제 깨지 말고 아보 키울까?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아니야. 이런 거 재미를 위해서 크로베 키워줘. 됐어. 크로베는 방어력 감소했습니다. 봤죠? 초음파 오라? 못 봤죠? 설명해드릴게요. 방어력 오라예요. 아니, 방어력 오라가 아니라 초음파 오라. 초음파 오라를 쓰게 되면 그 타겟당한 유닛은 방어력이 한 6인가? 7인가 감소되고 900 범위 내의 적들은 방어력이 1 감소돼요. 정말 좋습니다. 아주 좋은 거예요. 아니! 뭐지? 뭘로 들었지? 기대되구만.
Do you see something?
투코푸스?
Evil is near.
앗! 아주 좋아요. 이제 뚫렸구만. 알통만 나오면 끝났어, 이제. 날 막을 수 없지. 잠깐만, 여기서 악마의 영혼의 힘을 빌려야겠다. 랄토스예요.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제 아마 뚫릴 겁니다. 아마 이거 버그 써도 못 이길 거예요. 너무 세가지고 지금 세레비. 포켓몬 디펜스 끝났구만. 오늘의 포켓몬 디펜스 끝! 이렇게 마무리 지어야지. 됐구만. 봤습니까? 어우, 도망갔어요. 예. 저라도 도망갔을 거예요. 아니다. 도망가지 않았어요. 오, 많다. 세레비입니다.
This prattle bores me.
이거
Evil is I am here for
들어가죠. 키워줘.
Alefana.
얼마 만에 잡아보는 세레비지? 정말 하면서 잡힌 적이 얼마나, 잡힌 적이 거의, <laughs> 얼마나 있었지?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네. 손에서 놔본 적이 정말 오래돼가지고 한 몇 년만, 아니 1년, 1년도 아닌데? 아, 저번에 한번 잡았구나. 언제지? 반년 만인가? 아마 반년 만일 거예요.
이거 보세요. 굉장하죠? 굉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평타가 안 나옵니다. 다른 거 다 좋은데 이거 보세요. 밀어붙여. 밀어붙여. 이런 debuff 아우라까지 같이 있으면은
Isherado. Do you see some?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세레비의 능력이 아주 극대화됩니다. 아니, 해줘. 키워줘. 안 나나? 안 나구만. 부스터? 너 키워주자. 이거 그거지, 마그비. 마그비 있어. 마그마번? 얘도 나중에 한번 봐야겠네. 마그비. 항상 이상한 게 헬가하고 랜턴은 양쪽에다 놓는 것 같아요, 전. 원래 뒤에다 놓기도 되긴 되는데, 오라가 뭐지? 주변 영역에 들어갔다고 해서 한 번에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어쩔 땐 좀 늦게 될 수도 있고 빨리 될 수도 있고 좀 달라요, 좀. 그래서 웬만하면은 가운데 넣어도 되긴 되는데 이게 한 번에 순식간에 죽어버리면은 그게 안 됩니다.
Isherado. Do you see some?
주피선도예요. 인형이에요. 안 잡혔구만. 그건 없네.
You again? Let's just go.
잡아줘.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주피썬더, 피카츄도. 아, 안 켜져 이거. 됐구만. 그리고 이거 꼬레 또 키워줘. 이거 무마도 됐어.
Insufficient.
어우, 돈이 없어. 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다 키우고 가야 돼요. 아, 좋습니다. 어우, 이거 멋있어 되게. 세레비. 이분은 다 파셨네요. 뭐 다 파실 수 있고, 뭐, 예. 안 파셨어도 뭐 이게 전설이 워낙 사기니까
Isherado.
거의 이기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좋네요.
For my people.
이게 다 운이죠, 운. 운만 있으면. 아니, 지금 이런 좋은 게 뭐였지? 이거 뭐야? 아, 키운 거였구나. 일로와, 일로오세요. 실화소문이에요. 체력이 몇이지? 아, 맞다. 안 보인다, 체력 이거. 큰일났다. 와플의 가장 큰 단점이구만, 이거. 폭스프로, 아, 폭스프로 너무 보고 싶다. 빨리 패치돼야 되는데 체력이 안 보여. 체력이 만 이상 넘어가면. 이런 가슴이 아프네요. 그래도 20분 내로 깰 수 있겠구나. 이 세레비를 빨리 잡아버리면은 막을 수 있긴 있는데 늦게 잡으면은 이게 안 돼요.
Evil is near. For now.
아니, 이거 좋지.
이거 해줘. 안 됐구나. 일로와. 이것도 좋지. 이것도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원숭이 많네? 성원숭이? 이게 별로 없구나. 됐어. 일로 오세요. 끝인가? 이거 만약에 막으면 대박인데? 너무 후반대로 와가지고 아마 막기는 힘들 것 같아요. 막았나? 세레비를? 오, 역시. 역시. 네. 무슨 약이네요. 그래도 많이, 많이 막으셨네요, 그래도. <laughs> 아하하하. 세레비. 네. 세레비는 참 굉장한 유닛입니다. 이거는 없어져야 할 전설이에요, 사실은. 너무 전설 차이가 너무 커요. 초반에 키우면은 그닥 안 좋아요. 초반에는 몹이 없어가지고. 세레비 능력이 뭐냐면은 제가 설명해드리면은 세레비가 이 주변에 오라를 펴요. 치유의 기원. 근데 이 효과를 받으면은 자기 주변 유닛이 한 마리가 죽을 때마다, 한 마리가 죽으면은 그 죽은 유닛을 제외한 다른 유닛들 체력이 10% 이제 올라가요. 상향이 됩니다. 10% 회복이 돼요. 거의 사기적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가자.